일단, 게임 시작하기 전에 우리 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 최전방입니다. 메시 오른쪽 맡고 있고요. 비리시우스, 말베르데, 패드리, 네베스, 이제 중원 조합. 그리고 우리 팀의 제일 좋은 선수, 데리츠, 살리바, 센터백 누노맨데스, 하키미, 세계 최강의 풀백 조합. 크루투아까지, 이렇게 출발합니다. 오늘 경기할 상대팀입니다. 15승, 7무, 8패. 아, 승률 나쁘지 않은데요? 음바페도 있고, 메시도 있네요. 게임 시작합니다. 아, 긴장되는데? 이게 또, a i 랑막 하다가 이렇게 대인전을 하게 되니까 아 떨립니다 긴장되는 순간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저 은바페가 너무 아씨 걱정되는데 코바치치네요 와우와야야 야. 시작부터 씨 끝장날뻔했다 이니지우스아 핑은 30핑 나오고 그렇게 막 키렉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나름 쾌적합니다 요정도면 이제 FC26보다는 쾌적한 환경이에요 피파 FC온라인보다는 좀 떨어지는 환경이고 와우우어 빠져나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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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전진 자 메시 나도 메시 있다고 자 오날도 아아 바페아이오케 네베스 아우 야 이게 끊기냐 오오오 비티냐 크로스 으쌰 아 우리팀 윙어들도 좀수비가다 해줬으면 좋겠네 와 이거 완전 원사이드 게임인데요? 중거리! 으으으으으으으으 레양? 코바치치 오케이 우리팀 윙너들이 너무 멀찌감치 떨어져있어가지고 오케 좋아요 침투 침투 베니시우스 오케이 발바르데 발바르데 아 야, AI랑 할 때랑 차원이 다른데 압박 강도가 달라요. 상대는 저렇게 압박 잘하는데 왜 나는 압박이 어렵지? 자, 로빙스로 오케이. 호날두. 메시. 스스 나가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뒤로 갔다가 와, 이거 오, 오. 내주고. 왔다와 비리슈! 아리타와 재밌는데 오케이 빠르게 스킵했습니다 와 계속 오더 맞다가 기회를 잘 살렸죠 어우 재밌는데 오케이 끊었다 페드리 스자 오늘도 뛰어볼까요 오늘도 갑니다갑니다 호날두가 모델이라고 호날두 투장한 게임이라고 아 비티니아 앙 아우씨 큰일 났다 아아아아아아아 붙어x4 붙어, 붙어. 비티니아 오케이 와와 와, 힘들다 힘들다 후전전작합합다 이제 제코코어대대앞앞서고있있요 자, 자비시우우스비시우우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톡아 o 뭐야 아 t s hope the score is good. 다 e t 이스 o 드리 페드리. win is good. Let's h o p 오케이, a 날도 호날두 뚫었 아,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내야, 오, i 오, 오, t h 오, 오, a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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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미드필드랑 공격이랑 관계이왜 이렇게 넓지? 전술을 좀 손봐야 될것 같습니다. 이거 AI 대인전이랑 하니까 어, 전술적으로 뭔가 허점이 보이네. 오케이, 아 어, 나이스. 후, 가자. 아이고야, 이게 뭐냐? 아이고야 열렸다, 아이, 나이스. Kay. 아, k a y f i n i c 왜 이렇게 잘하냐? 전진을 할 수가 없는데. 오키이 메시. 크리스티아노 도코 o 자 왔어요 왔어요 호날두~~ 예 이래요. 아이이렇게 재밌어 이바페 이바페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우~~~ 꾸륵뚜아 슈바셀 갈이세도 오케이, 끊었다 아우, 개인기가 안드갔어요끊 헤드리. 어지고 아우 살았다 볼 헤드리. 헤드리. 헤 네, 파울 아니야? 오케이. 어, 지금 상대 유저분께서 네, 잠깐 타임을 불렀네요. 뎀벨레를 넣어볼까요? 뎀벨레 넣고 미드필더로 바꿔야겠다. 벨링엄, 페드리 대신, 야말 자 프리킥. 더맛달라게 하나 더 볼까? 아이, 너무 세다. 오, 뭐야? 오, 오! 오! 대박! 오. 아, 리플레이 보지. 야 리플레이 한봐보시지 아, 아쉽네요. 어우, 뭐 찍고 는데야 v i n i c 빌리시우스 빌리시우스 오케이! 나이스! 사대 아, 0입니다 사대 0입니다 좋아요! 야, 이게 내가 잘하는 거였나? <laughs> 이 잘하는 거잘 나. 피파로 이어. 달는거잘 나. UFO. 와! 에서뱃속에시뱃시에서 뱃속에서 오케, 이 끌었고 베네시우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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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뚫었 뚫어, 뚫었, 뚫었다 아우 우와아 유 없어 이러면 가빡 깜빡, 가빡해 아 호날두 짱 좋다 진짜 와. 에이 네 이렇게 경기 종료 됐습니다. 야 여기 데인저는 확실히 다른데 AI 경기 할 때랑 차원이 달라 긴장감이 확실히 있고요 또 재미가 있네. 프리킥 한번 보자. 다른 각도로 안 보여주나? 쭉뚝 떨어지네. 아 게이지를 거의 풀로 채웠거든요. 근데 요렇게 들어가네. 야 호날두. 캬 <laughs> 멋졌다